아직 신에게는 12척의 배가 남아있사옵니다. 살고자 하면 필히 죽을 것이고 또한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니.
관객수 1700만, 2014년 한국 박스오피스 1위, 역대 한국 박스오피스 1위, 영화 명량입니다. 이 영화는 이순신 일대기 중 명량대첩을 바탕으로 만든 영화입니다. 지금껏 수많은 미디어에서 수많은 이순신이 있었지만 가장 대중들이 많이 알고 있는, 그리고 가장 최근 이순신 영화입니다. 이 영화 감독인 김한민 감독은 애초에 이 영화를 이순신 3부작, 그러니까 이순신 하면 가장 대표적인 전쟁 한산도, 명량, 그리고 이순신이 최후를 맞이한 노량, 이렇게 기획을 하고 명량을 만들었습니다. 이 영화는 앞서 설명드렸듯이 생각보다 완전 초대박을 치게 됩니다. 그러니까 당연히 제작사도 그렇고 감독도 그렇고 후속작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었어요. 뭐 어차피 이 정도 대박을 쳤으면 아마 순이익만 해도 명량 같은 영화 한두 편은 더 만들 수 있을 정도로 벌었기 때문에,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3부작 중 2부가 나올 때가 됐는데 벌써 6년이 지났어요. 그러다가 드디어 얼마 전에 캐스팅 작업이 끝나고 드디어 이순신 3부작 중 그 2부가 촬영에 들어갔다고 합니다. 자, 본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번 영화에는 최민식이 안 나와요. 이순신 역할에 대한 굉장한 부담감을 명량 촬영 중에도 계속해서 느껴왔다고 말을 했었는데 결국에는 이번 작품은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최민식 대신에 박해일이 이번 영화 이순신으로 캐스팅됐습니다. 명량 후속작 제목은 한산입니다. 이번에는 명량대첩 이전에 발생한 한산도 대첩이 주 내용입니다. 그러니까 명량이 1597년도이면 한산은 1592년, 약 5년 전 배경인 거죠. 뭐 굳이 따지자면 명량의 프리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젊은 이순신 박해일이 나온다는 것도 어느 정도 설득력은 있습니다. 뭐 이순신 외에도 그 밖에 캐스팅이 명량에 나왔던 주요 인물들이 실제로 한산도 대첩에도 나오는 인물들인데 그 배역들도 다 바뀌었어요. 사실 뭐 이순신 외에는 뭐 딱히 기억에 남는 인물들이 없으니 크게 뭐 지장도 없고 시간도 좀 지나서 아마 영화 보는 데 크게 지장은 없을 겁니다. 이어지는 후속작이기보다는 그 이전의 이야기니까 무엇보다 이번 한산에 드디어 이순신의 앙숙이자 원수, 원균이 본격적으로 등장을 합니다. 명량에서 판옥선 12척만으로 왜군과 싸워서 이겼죠. 그게 다 앞서 원균이 7천량 해전에서 판옥선 130척 이상 다 해먹고 거북선도 다 박살나고 그 12척만 남은 거예요. 그 원균이 바로 손현주로 캐스팅되었습니다. 영화적 구성으로 본격적인 라이벌의 등장, 그리고 이순신의 역사와 대중들이 기억하는 첫 번째 큰 해전 한산도 대첩인 거죠. 무엇보다 명량 말미에 거북선의 모습이 보였죠. 아마 이것은 한산에서 활약하는 거북선의 모습을 암시하며 끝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영화 한산에서는 거북선이 학익진을 쫙 펼치면서 활약하는 모습이 그려질 걸로 예상됩니다. 영화 한산은 내년 2021년 개봉을 목표로 촬영에 들어갔습니다. 이순신 해전 3부작 중 그 2부 한산이 드디어 캐스팅 작업을 마치고 본격적인 촬영에 들어갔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참고되셨나요? 이상 와싱쿠였습니다. Thank you!